好大的成绩啊！
不知好高的，
嗯，
这个高的
是的了。
만리장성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는 중입니다. 경치를 한번 보셔요. 높지는 않은데 이 케이블카가 속도가 생각보다 우리 한국에 비해서 케이블카 속도가 좀 빨라요. 여기서 잠깐 멈추고 내려가서 만리장성 입구에 있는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很小。
중국 만리장성 입구에 있는 꽃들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. 이 꽃들을 보면은요, 얘는 페추니아죠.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지고 하는 페추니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천일홍이네요. 천년 동안 꽃이 변하지 않죠. 색깔도 변하지 않고 천년 동안, 천년이 아니고 천일이죠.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천일, 천일홍이 꽃이 몇 년 간다는 얘기죠. 저희 집에도 제가 이 꽃을 말려가지고 걸어놨는데 아직도 이 꽃 색깔이 이대로 그대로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또 사르비아도 있네요. 어, 얘가 사르비아죠. 얘가.
지금 중국에 와서 제가 꽃을 관광을 하면서 보기가 어려웠어요. 특히 자금성 같은 데 가서는요, 꽃이라든가 자금성 안에 그 넓디 넓은 곳에 꽃과 나무 하나가 없었습니다. 그 이유는 자금성은 황제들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나무 같은 것이 있으면 그 자객들이 나무 뒤에 숨어서 임금 황제를 암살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나무 하나가 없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삭막했습니다. 근데 이 만리장성에 오니까 꽃들을 볼 수가 있네요. 꽃도 여러 가지 있진 않지만 이 만리장성에 와서 이 케이블카 타기는 성수기에 오면은요, 타는데 한 시간, 기다리는데 한 시간 이렇게 걸린다고 해요. 근데 지금은 비수기라서 많이 기다리지 않고 탔습니다. 그리고 여기 들어올 때 우리가 공항에서 검색하는 것처럼 가방이니 뭐니 막 다 검열을 하더라고요. 라이터 같은 거 절대 가지고 타지도 못하고요. 여기가 지금 만리장성 케이블카 타는 곳입니다. 제가 막간을 일행들과 같이 왔는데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촬영해 봅니다. 저 위에 케이블카들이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죠. 무편집으로 제가 한국에 돌아가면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날마다 행복하세요.